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나 총괄. 디바님 그거 안 보여요.
본때를 보여주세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나 총괄.
충전 중.
옆에 돌았어요. 맥크리 왼쪽.
제가 돌봐드리죠.
겐지 뒤에. 라인이 호빵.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재워놨거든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나 총괄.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나 총. 아, 그거 안 보여요 그쪽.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정크. 겐지 살렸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상대 위도 나왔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옆에 겐지 돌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나 총괄, 아나 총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응?
아나 총괄.
어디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응, 어딨어?
디바 재워놨어요 이거.
적이 절 공격해요.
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치료를 시작할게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바스 1벤, 바스 1벤. 나이스. 디바 필. 디바 펑.
어디가
아, 힐 열심히 놓고 있었는데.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뒤에 겐지 또 돌고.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겐지 컷, 겐지 컷.
제가 보살펴드립니다.
아나 총괄, 아나 총괄. 야, 잘한다 우리.
어디가 아프세요?
뒤에 아나, 뒤에 아나. 거점 쪽으로 간다. 아나 거점, 아나 거점. 아나 반피, 아나 반피. 형님, 디바님 일로 와요. 디바님 일로 와.
모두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나이스. 방 안에 메르시, 방 안에 메르시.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디바 필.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디바, 아, 못 지웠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제가 돌봐드릴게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메르시 힐 밴, 메르시 힐 밴 필. 상대 파라, 상대 파라. 나이스. 아, 위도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루슈 필. 나이스 컷.
저 불붙었.
아, 메르시 겁나 잘했다.
아. 나이스, 나이스. 다 잘해요.
점수 0대 0.
아, 버스 잘 탔다.
공수 변경.
도라도.
야, 우리 도라도에서 유민이가 전라도 안 나오냐고 얘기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네. 50분에 1,000원이야.
왜 이렇게 비싼데?
우리 연휴 기간이라 올린대.
뭔 개소리야 그거는.
어, 미안 미안. 나 방금 심보가 진짜 돌아가지고.
쟤들 뭐야?
라인, 자리야, 맥크리, 메르시.
라인 자리야.
내려갑시다.
내려갈까?
그래. 트레 있어.
그래.
맥크리 그쪽 힐 안 가요.
공격받고 있어. 어디가 아프세요?
라인 방벽 줄게.
어?
라인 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인 방벽 줄게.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다 넣었어 그냥. 존나 때려 얘들아.
치유의 물결 가동.
메르시 잡아라.
아, 컹 싸네.
컹스하네, 컹스하네.
아, 컹스하네.
우리 자리야 개빨간데?
좋다 좋다 좋다.
자리야 위주로 살려줘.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리야 위주로. 라인은 그냥 죽으면 메르시 궁으로 살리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맞지?
어, 미안. 나 자리야 저기.
맥크리 정면에 안 보이면 말해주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면 있다 정면 있다. 라인 방금 줄게.
어,
공격받고 있어요.
모필.
와, 내 누웠다.
미안.
나도 넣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어, 나이스.
정면이야?
안 보여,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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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제가 곁에 있어요.
나이스.
내가 다 맞았어, 진짜. 잡자, 마무리하자.
다 마무리하자.
어.
우리
나이스, 메르시 컷.
아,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메르시까지만 됐어.
상대편 이제 그거 뭐고, 겐지도 나왔고, 상대편 발키리 돌아, 이제.
오케이.
아,
생각해보니까
망치. 자리야 궁도.
내 공 있다.
오케이, 확인, 확인. 우리 네크리님이 발키리 쓰면 석양 땡긴대.
치유의 물결.
우리 자탄 있다.
라인 방금 줄게.
아,
겐지 다리?
나 궁 있어. 아, 미안. 망했다.
치유 중이에요.
자리야 잡았어, 그냥.
공 쓸게.
살릴 거야, 살릴 거야.
어, 나이스.
제가 함께하는 적을 쫓아주세요.
라인 필.
2층 맥이래, 2층 맥.
아,
하나 컷. 라인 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 필 겐지 필.
야, 우리 2층에 맥크리 개프리딜.
이제 우리 2층에?
우리 2층에.
저렇게 프리딩인데 킬 로그가 안 뜨면 그냥 놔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유의 물결 가동.
아, 근데 맥크린데 킬 로그가 안 떠.
자리야 개파랗다.
이번엔 석양 땡기면 되겠다.
어이구.
어, 이거 부활하겠다.
미안, 나, 근데, 잠깐만, 좀만, 맥크리님 기다려. 맥크리님 기다려.
이제 안 보임.
방금 줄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겐지 필.
나 죽겠다.
겐지 잘랐어?
와우!
달려!
나이스 나이스 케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근데 발키리 괜히 썼다.
맞네.
괜찮아.
30분. 자리야 궁 있나?
없다 없다. 지금 65.
내가 궁 채울 것 같아.
아, 내가 그냥 쓰지 말고 그냥 하나 버릴걸. 아.
어, 왜?
겐지 궁 있겠는데?
우리 도모다치 아니었어?
치유해드리겠습니다.
나 궁 있어.
오케이, 확인. 망치 눕혀버려!
네, 한번 해볼게.
오, 야, 좆됐다. 이 씨발, 돼졌다.
뒤에 겐지.
방벽 줄게.
치유의 물결 가동.
겐지 필 컷.
전 소중하니까요.
야, 우리 죽은 사람 손.
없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이런 미친 새끼.
나이스.
이거는 우리의 완벽한 승리다.
야, 솔직히 맥크리가 아니 메르시가 잘했다.
<laughs> 맥크리 잘했다.
<laughs> 맥크리님도 잘하긴 했는데.
0대 0.
메가자라 그러는 줄 알았네.
맥크리님도 잘하긴 했는데 메르시가 더 잘했다. <laughs>
메가제가 잘했다.
하겠다는 소린데 저거.
자, let's go.
어거.
라인.
튕겨내기 빠짐. 상대편 튕겨내기 빠짐.
거기 올라가지 못한다. <laughs> 화물 못한다. 화물을 못한다.
거기 뭐 하는 거야? <laughs> 거기 화물이 이거 없어. 방벽이 없어. 방벽이 없어. 방벽.
다 왔는데?
지원이 필요합니다.
<laughs> 나이스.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라인 반.
증폭. 치유의 물결.
이겼다.
나이스.
끝났다.
GG.
수고했어요.
아, 이거 존나 좋다 이거. <laughs> 바스티온.
<laughs> 아까 못 올라가는 걸 봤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진짜 웃겨가지고 화물을 못 올라가. 아, 이거 아까 전에 상대편 우리 팀 잘 쓴 거 진짜 타이밍 좋게 잘 썼다.
오, 개 나이스.
진짜 타이밍 좋게 잘 써줬어.
나갔구만.
<laughs> 빠르게 나갔다.
미리 나갔구만.